조선조 통틀어서 가장 강력한 권력을
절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.
아, 지금 클래스가 다르죠. 그렇게 보시면 안 된다니까요. 찌질해요, 진짜.
눈 찌르고 심장 찌르고.
소시오패스라는 거죠.
어우. 너 유배, 너 사약.
저 못돼. 어우, 저 나쁜.
밥만 그렇게 먹어대고, 그러니까 살만 멋지고.
비열해.
못생겼다는 얘기죠, 솔직히.
야, 어우, 생각도 못했어.
와, 진짜. 와.
그래서 방송이 언제라고?
5월 7일?
몇 시?
저녁 8시요.
8시. 야. 5월 7일 저녁 8시.